이효리 씨하고 잘 맞는 남자는 어떤 분인 것 같아요?
능력이 많거나 잘생기거나 이런 건 진짜 다 필요 없어요. 지금은 이제 필요가 없고 이제는 그냥 이해심이 바다와 같이 넓은 사람.
그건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다 이제.
예.
인간성.
이해심이 바다와 같이 넓은 사람. 탐정질을 해도 귀엽다.
함정질을.
탐정질했는데 귀엽다고 하실 분들이.
탐정질을 해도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해주고.
이효리 씨 그 소주 광고 그 뺏긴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올해도 했고 이제 저도 이제 그냥 술 광고는 이제 좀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 마음 먹었던 찰나에 또 그쪽에서도 이효리는 이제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
네.
그 모델 때는 그 소주만 먹었죠.
그쵸.
지금은?
바꿨어요.
그때 생각하면 가장 철딱선이 없었다라는 행동이 있나요?
저는 이렇게 아침 8시에 이제 생방에 있으면은 대학교 친구들이랑 7시까지 술을 마시고 가는 거예요.
정말.
그때.
그때 우리 같은 생활을 했구나.
네.
그러니까.
술 냄새를 막 팍팍 풍기면서 리허설을 가요. 드라이 리허설 하고 나면은 속이 막 울렁거리니까 또 화장실 가서 막 토하고. 그때 그 청순했던 그 블루레인 할 때 사실은 그랬었거든요. 제 생활이.
약속해.
저는 그때 내 사생활인데 무슨 상관이야?
어제 방송 잘하면 되니까.
일에만 지장이 없으면 되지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미안해요. 저 혼자만의 이미지가 아니라 핑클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걸 지키고 싶었을 텐데 저는 막 그러니까.
그 기도가 이효리 씨를 향한 기도였나요?
그랬을 수도. <laughs> 저 악마를 구원해 주소서.
이효리 씨가 이렇게 자고 있을 때 셋이 손 얹고 안수하고 그랬을 거예요.
성수 뿌리고 막.
결혼을 결심하고 나서 본인이 바람 필까 봐 두려워서 결혼이 두려웠다.
아니, 저는 늘 그게 걱정이었어요. 남편이 바람필까 봐가 아니라 내가 바람. 한 2년 주기로 남자친구가 바뀌었었는데 앞으로 남은 인생이 한 60년, 뭐 한 50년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마지막이야. 예.
그게 가능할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 바람 펴서 온 국민한테 질타를 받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도 근데 사실 유효해요, 그 생각이. 마음 한켠에.
그래서 사람이 없는 소밀리로 간 겁니까?
네, 맞아요. 정답.
사실 이 얘기를 저 남편한테 했어요?
맨날 해요.
아, 맨날.
네.
남편 모르는 거야.
자기도 걱정된대요. 뭐 <laughs> 오빠가 이제 뭐 국민 남편 막 호감으로 이렇게 됐지만 저한테나 그렇게 잘 맞는 거지. 어디 가가지고 그렇게 맨날 그냥 놀고 일어나서 차 마시고 자기 좋아하는 거 찾다가 저기 아무도 없는 DJ 가가지고 혼자 즐기고 오고. 저는 괜찮아요. 전 돈이 많잖아요.
남편이 아니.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 내가 그러잖아. 상순아, 너 기타 쳐야 돼.
연예인이야.
기타도 못 쳤어.
아니 그냥 아껴 쓰고 살면 되긴 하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저는 그 막 민박 보고서 너무 저 부부 너무 부럽다. 저 남편, 저 여자, 저 와이프 어떻게 저렇게 서로한테 잘하냐. 돈 안 벌고 편안하면 잘할 수 있어요. 봐봐요. 밖에 나가서 맞벌이 부부가 하루 종일 막 상사한테 시달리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알아. 예.
어.
서로에게 말이 이쁘게 나가겠냐고요.
그렇지, 지쳐가지고.
피곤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저희는 물론 젊었을 때 20년 동안 너무 힘들어서 사실은.
또 그게 또 삶의 애환이지 뭐.
저 나름대로 너무 힘들게 살았지만 그 가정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서로를 마주보면서 좋은 예쁜 말 하면서 살 수 있는 거지.
힘들었지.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자괴감을 느끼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막 남편을 책망하고 오빠는 왜 나한테 저렇게 안 해줘? 왜 저렇게 날 안 도와줘?
비교 대상이 될 수 있죠.
그러지 말고 자기 남편은 나가서 하루 종일 일하잖아요.
일하.
회사 가서. 그거를 생각하시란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그래, 너무 이렇게. 아니야, 사실은 모든 우리나라 부부들이 효리 씨 민박처럼 살면은 우리나라 산업이 망합니다.
응, 제주도 가서 막 맞아.
다 망해, 다.
전부 DJ만 탄생해.
부부싸움 할 일이 없지 별로. 결혼을 또 집에서 오빠랑 뜻이 맞아가지고 했는데 사람들은 스몰 웨딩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초호화 웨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집이 그렇게 마당이 넓고 그 비행기값 다 대주죠. 그리고 그 옆에 숙소도 다 잡아줘야 되죠. 그러니까 돈은 사실 비슷하게 들어요. 진짜 제일 스몰 웨딩은 평범한 외식장에서 그냥 하는 거.
하는.
보통의.
오기 쉬운
보통에 아침부터 밤까지 그 마스터 셰프 코리아 1에서 1등한 셰프 선수 셰프님.
호화롭네. <laughs> 호화롭네.
진짜 어렵네.
<laughs> 마침 또 그 셰프님이
아, 많이 들었구나, 이거. 많이 들었구나.
음식에다 캐비어 올라와 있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많이 들었구나.
빅 웨딩 아니 빅 웨딩.
그 셰프님이 마침 또 저희 근처에 살았어요. 그래갖고 그분이 와서 또 맞춤으로 요리를 또 채식과 막 이걸로 해주시고 뭐 드레스랑 옷도 또 우리나라 제일 유명한 또 막 유니피 디자이너라고 또 친구예요.
아하. 아, 요니피. 스티브 제이.
그 친구가 또 옷을 맞춰줬어요.
사람만 직변했을 뿐이지.
포토그래퍼도 제일 친한데 우리나라 제일 잘 나가는 홍장현이라는 또 포토그래퍼.
우리나라 탑이야.
다. 막 축가도 막 동률 오빠 해주고 막. 그 이상.
야, 안 한다는 김동률이 했어.
그 이상 뭐가 있어.
뭐야 이게? 우리나라 최고인데?
초호화야 이제. 그러니까요. 어쨌든 그렇게.
근데 이제 그건 좀 아깝지 않아요? 축의금 안 받은 거?
그런 거.
에이, 돈 많은데 뭐 그거 받아가지고. 어?
몇 천억 있는 줄 알아.
아니, 몇 천억은 없어요.
몇백억, 몇 천억 있는 줄 알아.
몇백억도 없어요. 몇백억도. 응.
그래도 먹고,
그래.
하지만 제 기준에 많다.
그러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아, 멋있다.
그러니까 스몰 웨딩이라는 말을 듣기가 좀 본인은 민망하다 이거지.
민망해요. 사실 그렇잖아요.
그럼 맞아.
응.
아니, 그러면 그 이제 돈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통장에 넣고서 자유 뭐 예금 통장에 넣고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빼쓰는 거예요?
응.
아니면 어디다 누가 해주는 거예요?
아니, 자산 관리 누가 좀 해줘요?
없어. 자산관리 없고 집을 몇 개 샀어요. 처음에 돈 벌면 그냥 집을 샀어요. 부모님 집도 사고 뭐 언니들 뭐 제 집 사고.
그래, 막 그렇지.
그러고 나서 통장에 조금 있는 걸로 계속 쓰고 그러다 점점 돈이 떨어지잖아요.
어.
일 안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떨어져.
하나씩 팔아서 쓰는 거예요. 하나 팔고 쓰고 또 그래갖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집이.
그래. 자산 정리하는 거야?
아, 정말 단순하게 사는 거야, 이효리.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거야?
그렇네.
아, 그래갖고 이제 약간의
아, 움직이는 거야?
이제 지금 수금 나왔지.
불안감. 불안감에.
지금 세상을 상대로 수금 나온 거야, 다시.
옥주현 이진율이 좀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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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옥주현 진이율이 좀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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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누가 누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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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예!
미안해.